사랑과 계명 사이라는 제목을 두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컬린 맥컬로우라는 그 호주 그 여자 여류 소설가인데 그 사람이 쓴 가시나무새라는 책을 읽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가시나무새에서 보면 이 신부인데 이 랄프라는 신부가 어릴 때 아이를 이렇게 고아인 아이를 돌보며 그 아이를 정성껏 돌봐줍니다. 그런데 이 맥이라는 그 여자 아이가 이제 성장하면서 신부님으로서 그냥 사랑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성적으로 이 신부를 대합니다. 그래서 이 랄프라는 신부는 하나님과 그 사제로서 약속한 약속, 또 이 아이를 지켜주려고 하는, 또 사랑하지만 이 아이를 <clears throat> 그 위하는 마음으로 이제 다른 데로 피신을 하고 그 이후에는 여러 가지 뭐 이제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같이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이 사람이 하나님과 한 약속, 그것도 지키려고 하고 또 사람을 사랑하는 그 약속 가운데서 갈등과 그 고민하고 있는 그 흔적들을 이 소설에서는 잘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율법에 대해서 아주 잘 그 긴장 관계가 있는데 그 긴장 관계를 잘 설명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그 종교가 또 신앙이 또 율법이 어떻게 부패되어져 가는지에 대해서 12장에서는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종교가 어떻게 해서 부패되고 있는지, 사람들이 주인의 그 포도원 주인께서 그 주인이 포도원을 잘 가꿔 놓고 소작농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포도원을 맡겨줍니다. 그리고서는 멀리 떠나고 이제 포도 추수가 되었을 때 조금이나마 그것에 대해서 이제 받으려고 했을 때 종을 보냈더니 그 종들을 때리고 박해하고 심지어 아들을 보냈더니 이 아들은 유산을 받을 자니 이 아들을 죽이면 이 아들의 것이 다 우리의 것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큰 착각을 하고 있는 성경의 이야기가 1절과 12절에 나옵니다. 그들은 소유 또 욕심 이런 것들로 인해서 폭력과 살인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종교도 소유와 욕심에 사로잡히면 그것은 하나님의 것인지 자기 것인지 구분을 하지 못하고 자기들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폭력과 살인을 일삼는 잘못을 충분히 저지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3절과 17절에 보면 예수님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이건 가이사의 것, 그 세금을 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의 문제를 갖고 예수님을 테스트를 합니다. 그러자 네가 갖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뭔가 사람들에게 넘어뜨리기 좋고 비판하기 좋고 사람들을 잣대해 놓고 이렇게 판단하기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계명입니다. 율법입니다. 당시 유대인에는 굉장히 많은 그 계명들이 있었습니다. 안식일법만 해도 90가지의 금지 명령이 있었습니다. 뭐 하지 말아야 된다, 짐을 들지 말아야 된다, 운반해서는 안 된다, 뭐 여러 가지 그런 계명들을 갖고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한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어떤 것이 가장 큰 계명입니까? 그때 주님께서는 그에게 아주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대답을 해주십니다. 첫째는 이것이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이신 주님은 오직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먼저 첫째를 얘기하면서 전제를 두고 있습니다. 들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것이 아니겠습니까? 듣는 태도. 하나님의 음성을 자꾸 들으려고 하는데 사람들의 어떤 관습, 지금까지 살아왔던 어떤 가치관, 또 정신, 자신들의 판단력, 이런 것들을 갖고 우리가 보통 삶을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중요한 것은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는 태도, 그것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주님께서 하시는 이야기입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이신 주님을 사랑하여라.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중요한 단어 네 가지를 수식어로 붙여놨습니다. 첫 번째는 마음입니다. 헬라어는 이것을 카르디아라고 합니다. 인간 존재의 중심, 깊은 곳을 말할 때 이 카르디아라는 단어를 씁니다. 마음, 그것은 인간의 가장 깊은 곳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그냥 겉으로 가볍게 생각에 떠오르는 대로, 말이 떠오르는 대로 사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 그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목숨입니다. 숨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호흡이라고도 말할 수도 있고 자아라고도 말할 수 있는 굉장히 다양하게 번역되는 게 바로 이 목숨입니다. 이 목숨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숨을 쉬는 매 순간, 내 생명이 유지되고 있는 이 순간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여러분들의 존재, 내가 살아있는 것, 내 생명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존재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여러분의 지금 삶이 또 나의 생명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뜻을 다하여, 이해라고도 말할 수 있고 사상이라고도 말할 수 있고 마음의 정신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마인드라고 보통 영어로 번역을 하는 게 바로 이 단어입니다. 뜻을 다하여 우리의 생각, 정신 이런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가끔 어떤 생각에 푹 빠져가지고 거기에 헤어나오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일상에서 보면 우리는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무엇인가에 빠져 살고 있어요. 근데 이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된다. 이게 첫 번째 계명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힘을 다하여, 힘, 능력, 파워. 내가 갖고 있는 힘, 나의 능력, 이 모든 것들로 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율법학자가 예수님의 이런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 옳은 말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뿐이십니다. 그 밖에 다른 이는 없습니다. 그 말씀은 옳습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해줬던 네 개의 단어와 지금 이 율법학자가 대답하고 있는 단어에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단어가 차이가 나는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율법학자는 마음, 지혜, 힘이라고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목숨과 뜻을 율법학자는 뭐로 이해한 거죠? 지혜로 이해를 한 겁니다. 저는 이게 율법이 말해주고 있는 이야기와 예수님이 지금 말하고 있는 이야기의 극명한 차이인 것 같습니다. 율법학자는 지혜입니다. 뭔가 깨닫고 분별하고 지력을 갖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러니까 율법학자들은 열심히 성경을 연구하고 성경을 외웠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달리 얘기하셨습니다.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기꺼이 자기의 목숨을 사람들을 위해서 대속물로 주실 수 있었던 겁니다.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식임을 주님은 알고 계셨던 겁니다. 율법에는 자기의 헌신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그냥 행위로서 행동을 하는 것에 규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오히려 그런 행동을 했으면 할 일 다 했어 라고 말할 수 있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목숨, 우리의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왜 율법학자들이 왜 자기들이 그렇게 많이 알고 있는 하나님의 계명을 갖고 그렇게 속수무책으로 예수님을 말씀을 그렇게 저항하고 받아들이지 못했고 심지어는 예수님을 죽이려고까지 그런 오해를 했을까? 거기에는 이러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헌신의 내용이 다른 것입니다. 그들은 꽤 하나님을 향해 믿음이 좋은 사람인 척 했습니다. 예복을 입고 다니기 좋아했고 장터에 앉아서 인사받기 좋아했고 회당에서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했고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러한 종교적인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나의 지금 목숨 이것 자체가 하나님을 향해 사랑하는 과정, 그 과정 속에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한 주간을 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는 어떻게 살았는가? 나는 죄 안 짓고 살았나? 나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고 살았나? 아직 우리는 그런 것에만 관심이 있으면 율법학자의 신앙을 갖는 것입니다. 내가 한 주 동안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었지? 내가 얼마나 내 생명, 내 호흡을 다하여 하나님을 품고 있었지? 내가 그분을 얼마나 가까이 하고 있었지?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에 우선시 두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었지?
신앙의 본질은 지혜가 아니라 지식이 아니라 율법에 정통하고 말씀을 꿰뚫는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것. 오늘 예수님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목숨 건 사랑, 친밀한 사랑. 예수님은 그래서 늘 그 사역의 분주함 가운데서도 늘 한적한 곳에 가서 하나님과 데이트를 하셨어요. 기도를 하셨어요. 우리가 정말로 신앙에 있어서 다시 한번 회복돼야 될 그 믿음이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더 가까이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2장 41절과 44절 말씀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12장 41절에서 44절입니다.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과부는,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사람들을 헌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수님이 굉장히 좀 짓궂은 것 같기도 하시고 <laughs> 사람들이 헌금을 넣는데 그 앞에 마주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만약에 저 헌금함 앞에서 이렇게 여러분들 <laughs> 헌금을 넣는지 안 넣는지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서로 민망할 것 같은데 지금 예수님이 그런 행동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서는 이렇게 보고 계셔요. 사람들은 얼마의 비용, 얼마나 돈을 많이 넣느냐, 그 금액의 차이가 헌신의 차이라고 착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지금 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보면 그들은 넉넉한 가운데서 많은 헌금을 드렸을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헌금은 많은 헌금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과부의 두 렙돈은 모든 것을 드린 헌금으로서 가장 큰 헌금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작은 액수입니다. 금액으로 봤을 때는. 그런데 그게 가장 큰 헌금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게 오늘 이야기와 다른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당시 율법학자들이 자기들이 하나님을 향해 이러이러한 일들을 하고 있다라고 그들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의 전부를 드리질 않았습니다. 그들의 목숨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뜻을 드리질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드리는 이 행위, 이 앞에서 우리가 늘 더 나 자신을 드리려고 하는 이 마음가짐, 내가 헌금을 드렸어, 난 안 드렸어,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고 있느냐, 그 고백을 드리고 있느냐, 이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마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삶을 비춰보면 너무나 잘 어울립니다. 예수님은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기꺼이 자기의 마음과 자기의 목숨과 자기의 뜻과 자신의 힘을 다하여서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과 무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사람들 사랑이 늘 일치하는 분으로서 예수님은 그렇게 사셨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믿음은 있는 것 같은데 사람들을 향한 긍휼한 마음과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과 기꺼이 자기의 목숨을 나눠주려고 하는 이 마음가짐은 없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힘으로 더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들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이웃은 어떤 사람입니까? 부자이고 명예도 있고 꽤 괜찮은 집에 살고 있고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의 이웃입니까? 예수님은 예수님의 이웃을 그런 사람들에게 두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귀신 들려서 무덤가를 배회하고 있는 사람을 이웃으로 생각하셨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이방 여인인데 한 사회 안에 그 무리에 들어갈 수도 없는 그렇게 배척받는 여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여인을 이웃으로 맞아들이십니다. 그리고 사랑해 주십니다. 사람들이 비아냥거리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세리 같은 사람들에게 주님은 찾아가 주십니다. 주님이 바라보는 이웃과 우리가 바라보는 이웃의 갭이 너무나 큰 차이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자신의 교회를 자랑하는데 우리 교회는 판사도 있다고, 우리 교회는 국회의원 누구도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은 참 부끄러운 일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자랑할 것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나의 이웃에는 이런 소중한 이들이 있습니다 라고 주님이 이웃으로 삼았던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있음을 우리는 감사하고 늘 그러한 섬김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다른 것, 그것은 헌신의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랑과 계명 사이에서 다시 한번 나 자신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가 아니라 네 몸처럼 사랑하라인 겁니다. 그 중심에는 우리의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의 목숨이 있습니다. 우리의 존재가 먼저 하나님께 그렇게 드려져야 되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복지기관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실현되는 곳입니다. 교회가 복지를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에 실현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늘 우리의 마음이 이 큰 사랑에 눈을 떠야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고 더 크게 이웃을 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 있는 그 안타까운 그 현실, 그곳에 있는 사람도 우리의 이웃입니다. 지금 어딘가에서 절망 가운데에서 한숨을 쉬고 있는 사람도 우리의 이웃입니다.
삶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길거리에서 잠을 자며 술에 잔뜩 취해서 지금 노숙하고 있는 사람도 우리의 이웃입니다. 우리의 편협한 눈은 늘 내가 원하는 이웃을 갖고 있지만 주님은 다시 한번 우리의 눈을 더 크게 떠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향해 우리가 그 사랑을 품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사랑과 계명 사이에서 여러분 갈등하지 마십시오. 나를 조금씩 조금씩 나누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우리 기꺼이 나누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 또 우리의 삶이 우리가 생을 마감할 때 하나님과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에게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인생을 뒤돌아보며 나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했는지, 또 내 몸을 그렇게 사랑했는지, 그리고 이웃을 그렇게 사랑했는지 뒤돌아봅니다. 우리의 사랑의 크기가 너무나 작아서 주님 늘 부끄럽습니다. 계명이 아니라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는, 또 이웃을 그렇게 사랑하는, 또 우리들 자신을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